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금기쁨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파이코인 노드 기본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설치, 그리고 맥 설치, 노드 설치 메뉴얼, 그리고 관련 카페 및 소통 그룹에 대한 총정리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제 정리를 하는 것은 아니고 이 지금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렸던 이 내용에 대한 접근할 수 있는 그 통로를 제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영상을 바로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금기쁨입니다. 최근에 노드에 대한 주변 문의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본적인것은 댓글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 또한 전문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적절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통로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어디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그 통로를 정리하여 시청자 여러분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자, 해당 포스팅 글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시청자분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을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저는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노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이 있고 정상적으로 지금 가동은 되고 있습니다. 자, 저 역시 도움을 받았던 부분이고, 도움을 받으면서 느꼈던 점은 크게 두 가지였는데, 첫 번째는 아, 정말 감사한 분들이 많이 있구나 라는 점이 첫 번째였고, 두 번째는 아, 이 노드라는 부분이 도전하기 바로 직전에는 아, 정말 어렵고 정말 높은 산처럼 보이지만 하나하나 이제 도움을 받아가면서 직접 해보면서 느꼈던 것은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도 또 많은 분들, 흔히 말하는 뭐 컴맹이라고 스스로 말씀하시는 분들도 노드 설치를 완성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주변에서 저는 꽤나 많이 보았습니다. 자, 정리를 제가 해두었고요. 첫 번째, 노드 전문 대표 카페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바로 파이네트워크 노드 코리아입니다. 자, 여기서 도움을 주시는 구성원 분들에 대한 이 실력들은 정말 탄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어, 실력을 떠나서 정말 감사한 분들이다라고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는 카카오톡 그룹 단톡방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노드 설치 및 오류 해결에 관련된 방으로서 참여 코드가 나와 있습니다. 이 해당 링크를 터치하시면 자동으로 이 그룹 소통방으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노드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설치가 완료가 되면 참여가 가능한 이제 채팅 그룹이에요. 여기서 이제 설치하셨던 분들은 이제 이쪽으로 이제 또 이제 넘어가시게 되겠죠. 희망자에 한해서. 자, 여기 역시 이제 채팅 그룹 참여 시 노드 설치 화면을 일단은 기본적으로 인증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설치가 안 됐으면은 일단 여기서 설치를 도움을 받고 넘어오셔야겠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어, 세분화적으로 참 관리를 잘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노드 설치 기본 준비물인데요. 크게 두 가지로 구성이 되죠. 바로 이제 윈도우 매뉴얼과 그 다음에 맥 매뉴얼입니다. 뭐 흔히 말하면 뭐 아이맥 뭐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요 매뉴얼을 터치하면 이제 설치 파일 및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어떻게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어, 기술이 되어 있습니다. 자, 준비물 내용을 미리 확인 후 채팅그룹 참여를 권장을 드리고 싶어요. 준비물 내용은 바로 이 부분인데, 왜 그러냐면 거기에서 도움 주시는 분들도 일단은 많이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이 해당 내용을 조금 추가로 작성을 한 겁니다. 채팅그룹 참여 시 기본적으로 위에 공지해 드린 내용의 준비물을 읽고 설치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실 거예요. 이거를 똑같이 링크 주실 겁니다. 자, 바쁘신 와중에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라 기본적인 것을 우리가 먼저 확인하고 질문을 드리는 것이 서로 시간상 생산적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